세계 한인 선교사회 케이더블유엠에프가 미국 LA에서 이천이십이 서밋 콘퍼런스를 개최했습니다.
전 세계 한인 선교사 대표들이 참석해 코로나 시대 선교 전략을 논의했습니다. 이율희 통신원입니다.
이천이십이 KWMF 서밋 콘퍼런스가 코로나 시대의 선교 전략을 주제로 은혜 한인교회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콘퍼런스는 KWMF 사십오 년 역사상 처음으로 개최된 전 세계 한인 선교사회 회장단 모임으로 오십칠 개국 선교사협의회 대표들과 선교단체 리더십들이 참석했습니다.
지금 전 세계는 이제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서 선교계에도 굉장히 큰 위기가 닥쳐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하던 그런 선교와 전혀 다른 그런 패러다임의 선교가 이제 시작이 돼야 되는데, 아무래도 저희가 이제 함께 모여서 이렇게 전략적인 토론을 하고 이런 위기를 우리가 극복해야 된다는 그런 취지로 이번에 모였고요.
개회 예배에서 은혜 한인교회 한기홍 목사는 위드 코로나 시대 선교적 위기는 극복할 수 있다고 강조하며 기도와 말씀을 통해 하나님 음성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지도자가 될 것을 당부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종들은 어떤 상황 속에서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려서 성령 충만하면 지금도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번 콘퍼런스엔 선교 전략가 루이스 부시 박사, 에프엠엔씨 전생명 선교사 등이 강사로 나서 뉴노멀 시대 전략적 선교, 사 차 산업혁명과 복음 부흥 등 코로나 시대 선교 역량 강화를 위한 강의를 진행했습니다. 또한 선교 전문가들이 패널로 나서 공개 토론을 열고 케이더블유엠에프의 정체성과 선교사의 역할을 되짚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참석자들은 각국의 선교 상황을 나누며 미래 선교를 위해 나아가야 할 방향을 함께 고민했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 이후에 어떤 어, 선교의 패러다임이나 이런 것들이 어떻게 바뀌어가야 되며 또 어떻게 발전되어 가야 하나 이런 것들이 집중적으로 다루어져서 너무 어, 감사하고 어, 아주 중요하게 저 자신을 업그레이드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습니다.
아, 여러분이 다 이렇게 참여해서 일심으로 열심을 가지고 서로 사랑하면서 아, 일한 것은 얼마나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케이더블유엠에프는 이번 선교대회에서 수집된 정보를 바탕으로 글로벌 선교 네트워크를 더욱 확대할 예정입니다. 또한 선교 정보와 자료 공유를 위한 온라인 선교 인프라를 구축할 계획입니다. CTS 뉴스 이율희입니다.